할게요. 大家好, 안녕하세요. YBM 종로센터 리우HSK 린린쌤입니다. 하루 1분으로 여러분들의 중국어를 업그레이드드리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요, 가족 소개에 대해서 배워볼게요. 여러분은 상대방에게 가족이 몇 명 있나요? 를 어떻게 물어볼까요? 이렇게 물어봅니다. 你家有几口人?你家有几口人? 여기서 口는요, 식구를 세는 양사입니다. 그럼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? 我家有 숫자 口人이라고 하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저희 집에는 네 식구가 있어요. 그럼 이렇게 대답하죠. 我家有四口人.我家有四口人. 그래서 상대방에게 가족이 몇 명 있냐고 물어보거나 몇 명 있다고 대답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你家有几口人?你家有几口人?我家有四口人.我家有四口人. 아셨죠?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날게요. 再见.